제가 말씀드리는 유튜브 방송은 조금 투박하지만 책에 나오지 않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실전, 정말 실전에서 느끼고 보고 체험한 것들이죠. 우리나라 남성들에게 특히 드리고 싶은 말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서는 상대, 배우자를 만나는 법을 여러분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안다고 해도 책에서 본 경험, 아니면 몇 명의 이성을 만나본 경험, TV 드라마 속에서 남녀 간의 관계, 뭐 이런 것들이 주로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체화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이 없다 보니까 잘못된 선입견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죠. 그 대표적인 게 아마 여러분들 그 곰 같은 상대하고는 못 살아도 여우 같은 상대를 하고는 살 수 있다. 예, 곰 같은 상대보다는 여우 같은 상대가 좋다. 이런 배우자 선택의 어떤 상징적인 슬로건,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을 겁니다. 저도 거의 일생을 두고 따라다닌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예. 정말 곰 같은 상대가 그 여우 같은 상대보다 못할까? 예. 여우하고는 살아도 곰 같은 상대하고는 못 살까에 대한 나름대로 정리를 하는데 한 30여 년이 걸렸습니다. 실제로 우리 남성 여러분, 여러분들의 일생을 두고 여러분을 지켜준 사람은 곰 스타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TV 속의 방송, 연애 뭐 이런 내용들, 소설 속의 책에 뭐 나오는 연애 이런 내용들의 그 글을 쓴 분들은 인생의 어느 한 부분의 삶에서 정지되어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글을 쓰는 가장 절정의 나이에 그런 스토리를 쓸 텐데 실제로 인생 전체를 살아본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그런 글들을 썼을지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슬로건들이 일반화되었을지 모릅니다. 일생의 그 어느 지점, 결혼 생활이 정말 짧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그 결혼 생활을 규칙적으로 뭐 10년 미만만 살자 법으로 만들거나 인간 세상의 제도가 그러하다면 혹시 약간의 일리가 있는 얘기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결혼의 가장 결혼 생활의 황금기, 절정기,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내가 가장 힘이 넘치는 시절에 상대를 만났을 때는 내 입장에서 그 상대가 나를 만족시켜 주길 원하니까 여우 스타일에 대한 기대감, 또 호감이 있을지 모릅니다. 또 여러분들 결혼 생활에 누구든지 오는 어떤 그런 권태기, 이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여우 스타일을 갈망할지 모릅니다. 이 결혼 생활에 처음에 만나서 사랑 나누는 시기가 있고, 권태기가 따라오는 시기가 있고, 그 시기가 지나면 정이 들어가는 시기가 있고, 그 다음 시기는 정말 정 플러스 알파죠. 예, 저는 이 정과 정 플러스 알파가 진짜 사랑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지만 그걸 용어화시키지 못하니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가장 그 힘이 넘치고 그 결혼 생활을 좀 여러분이 주도하는 시절에는 상대의 그 여우 같은 스타일의 그런 것들을 기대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결혼 생활이 그게 다 아니란 얘기죠. 그 다음 다음이 있습니다. 그 다음 다음을까지 겪어보고 느낀 분들이 이 글을, 이런 결혼에 대한 얘기를 써야 되는데, 제가 그 이제 최초의 인물일 수도 있어요. 예, 이런 걸 다 겪어본 상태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이야기한 다음에, 아, 내가 힘 빠지고 정말 비참한 시기가 온다. 그 여성이 케어하지 않으면, 상대가 나를 돌봐주지 않으면, 상대가 나를 그 좀이라도 지켜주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런 시기가 오는데, 그런 시기를 지켜주는 상징적인 또 스타일은 곰 스타일입니다. 곰 스타일. 여우 스타일은 여러분들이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힘 빠지면 이런 문제가 있죠. 여러분들이 버림당할지 몰라요. 버려지는 상대. 또 하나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무관심해지는 상태가 될 수 있어요. 무관심. 여러분은 관심의 대상이 안 되는 거죠. 여우 스타일에게는. 뭐 일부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겠지만 전 전체적인 걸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이 있을 때는 여우 스타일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들이 힘이 빠졌을 때 여러분들을 그래도 지탱해주고 케어해주고 보살펴주는 건 곰 스타일이지, 여우 스타일에게는 여러분 버림받는 일만 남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까지 생각한 다음에 배우자를 선택을 한다면, 배우자를 보는 안목을 가진다면 어떨까요? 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주변에 노부부들 잘 사는, 아니 남자가 젊은 날에 많은 바람을 피우고 뭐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뭐 많은 결혼 생활에 정말 못할 짓을 많이 했어도 그 상대가 힘이 빠져 있을 때 그 옆에 지켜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본다면, 그 옆에서 꿋꿋하게 그 남성을 그래도 끝까지 케어하는 여성들의 특징을 본다면 주로 곰 스타일일 확률이 높습니다.
결혼 생활이 내가 정말 몇 년으로 정해졌고 가장 그 사랑의 기쁨과 뭐 정말 내가 주도하는, 내가 아니면 내가 하여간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그런 느낌에 있어서 그 상대를 보는 기준과 인생에 나도 늙는다는 전체를 보고 한다면은 이 곰 스타일이 훨씬 더 결혼 상대로 적합할 수 있다는 얘기죠. 배우자를 보는 기준, 지금 우리나라 한국 남성들이 너무 획일화돼 있고 너무나 그 어떤 신화 아니면 카더라라는 그런 분위기에 많이 휩쓸리는 것 같아서 제가 좀 환상을 깨드릴 필요가 있다. 결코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차원에서 드리는 조언입니다.